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매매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세력들이 빗썸이 상장되면서 작년 연말에 여기서 이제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근데 그 저항대를 돌파했다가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하면서 신고가 자리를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신고가 자리에서 달라진 슈팅 자리 지지선과 목표가 빠르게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홀더분들 그리고 수익 중이신 분들 그리고 한번 눌렀다 반등한다면 이 밑꼬리 타점까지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하이스트리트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8일 월요일에는 펀디엑스 코인을 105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1400원까지 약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15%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1,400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4월 8일 기준 매수가 대비 4월 9일 고가까지의 30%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00만 원, 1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천만 원 수익인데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2천만 원 기준 10%, 30%, 600만 원 곱하기 한 달에 10번, 그러면 월 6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4월 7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1시 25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4월 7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2190원까지 약 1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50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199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하이스트리트는 탈중앙화된 메타버스 세계 쇼핑 NFT를 통합한 P2E 기반 MMORPG 게임 서비스 플랫폼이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대략 2,500억 정도가 된다는 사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금융시장에서도 최근 이제 뭐 게임 관련된 이슈들이 이제 관련된 테마들이 조금 비트코인 올라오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정말 전통적인 P2E 관련 이제 테마와 이슈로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게임 플랫폼 하이스트리트 코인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좀 점검을 해드리면은, 자, 열흘 동안 조정받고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이 67,000불을 뚫어내면 위로 상방 71,000불에서 73,000불까지 현재가 대비 비트 기준 10% 이상의 상승이 예상되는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런 과정에서 우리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빗썸 차트 기준 지지선과 목표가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최근에 이제 상장 직후에 만들어진 이 고점 매물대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유의미한 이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매집한 사람들의 평단가가 대략 2,200에서 4,000원짜리니까 대략 3,000원 정도라 칩시다. 그럼 그들이 6,000원까지 올려서 물량을 정리하면 100% 수익인데 9,000원, 12,000원까지 올려서 정리하면 3배, 4배 수익이니까요. 그들이 정하는 목표가가 어디가 될지는 계속해서 앞으로 5월달까지 계속 관심 있게 추적을 해 나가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위로 상방 5,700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여기를 뚫어내면 뭐 일단은 단기 목표가 7,500원 캔들 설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신고가 자리 거래량 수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들면 7,500원까지 홀딩, 그리고 여기를 눌렀다가 반등하는 자리 10,300원 가격 추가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0,300원을 뚫어내고 이제 추가 상승 기록했다라고 하면은 13,000원에서 15,000원 캔들 이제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5,700원 여기서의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들면, 자, 7,500, 10,300, 그리고 13,000원에서 15,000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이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 7,500, 10,300, 13,000에서 15,000까지 이제 상방 보시면서 시세 분출 구간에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 타이밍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꺾이면 매도했다가 이제 돌파한 자리에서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이 상승 노려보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이스트리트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은 점검을 해드렸으니까 자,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드릴 건데요. 자, 최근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번 저점은 네, 뭐 어느 가격선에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냐면은 3,400원짜리 부근에서는 네, 하락했다 반등할 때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자, 세력들이 가격을 강하게 이제 끌어올리면서 네, 지금 시세 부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자, 4,450원 안 깨면 눌림목 자리에서 추가 타점 노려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5분 봉상, 자, 저점이 이렇게 높아져 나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이제 5분 봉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 이제 5분 봉상 단기 지지 라인에 5,100원 캔들 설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5,100원의 전고가를 뚫어냈다. 여기를 안 깨면 위로 5,700원 돌파 여부 체크하면서 홀딩 그리고 단타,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면 어디까지 4,400원 자리가 저는 눌림목 자리 추가 매수 타점이니까 요 구간 지지반등 여부 잘 체크하시고 이탈하면 3,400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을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 물량 확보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압도적인 폭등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하이스트리트 코인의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했습니다. 뭐 어쨌든 수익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드린 목표가 잘 활용해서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